방탄소년단이 또 하나의 역사를 기록했습니다. 13일 발표된 빌보드 핫백 차트에서 1, 2위를 동시 석권하며 그들의 기록을 또 한 번 갱신한 것인데요. 이번 발표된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인 핫백에는 방탄소년단이 조시 685, 넥스드, 제인슨 데룰로와 협업한 리믹스 버전의 세비지 러브가 당당히 1위를 차지했습니다. 뒤를 이어 음원 발매 7주차인데도 매주 차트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가 2위를 차지했습니다. 핫백 차트에서 1, 2위를 동시에 기록한 그룹은 2009년 블랙아이드 피스 이후 11년 만에 처음이어서 이 기록이 더욱 특별한데요. 또한 전 세계적으로 1, 2위를 동시 석권한 팀은 방탄소년단, 블랙아이드 피스, 아웃캐스트, 비지스, 비틀스 이렇게 총 5팀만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번 성적이 특별한 이유는 또 있습니다. 앞서 방탄소년단에게 핫백 차트 첫 1위를 안겨주었던 다이너마이트는 영어 가사로만 이루어진 곡이었는데요. 이번에 1위에 오른 세비지 러브는 중간에 한글 가사로 만들어진 랩이 삽입되어 있습니다. 즉, 한국어가 들어간 노래로는 처음으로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1위를 거머쥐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차트가 발표된 시간이 한국 시간으로 방탄소년단의 멤버 지민의 생일이어서 팬들은 더욱 축제 분위기입니다.
원곡은 8위였는데 방탄이랑 리믹스한 버전이 1위야.
이제 슬슬 아미들이 무서워지기 시작함.
정국이 생일에는 다이너마이트 첫 핫백 1위였는데 지민이 생일에도 겹경사구나.
아침부터 아미들은 지민의 생일을 축하하랴, 핫백 1, 2위 동시석권을 축하하랴 들뜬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식이 전해지자 해외의 네티즌들도 뜨거운 반응을 보였는데요.
세비지 러브가 지민의 생일에 넘버원을 때렸다.
잠깐만, Savage Love가 한글 가사로 빌보드 핫 100에서 1위를 한 첫 번째 곡이 된 거잖아.
역사상 최초로 아시아 예술가가 빌보드 핫100 차트 상위 1, 2위에 올랐다.
잠깐, 윤기와 호석이 세비지 러브 리믹스에서 작사가로 인정받았어. 즉, 작사가로서 첫 번째 빌보드 1위라는 뜻이죠. 눈물이 날 것 같아.
이제 다른 아티스트들도 BTS와 콜라보하고 싶겠지.
등 각 나라의 언어로 놀라움과 축하를 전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쾌거 1위와 2위를 같은 아티스트가 가지고 가는 것은 11년 만이라고. 한국어가 삽입된 세비지 러브가 톱을 취한 것에도 무척 의미가 있지요. 정말 축하합니다.
Savage Love도 다이나마이트도 경쾌하고 밝아서 너무 좋아요. 몇 번이나 상위에 있는 무시무시함입니다. 게다가 1위, 2위 독점이라니 너무 대단합니다.
쇼비즈니스의 본고장인 미국에서 아시아인들이 받아들여지는 시대가 올 줄이야.
등 그들의 기록에 감탄하는 네티즌들이 있는 한편
그들과 같은 나라의 이주민 170만 명의 힘.
한국인은 정상을 차지하기 위해 민족적으로 움직이는 걸 모르나? 재미교포뿐만 아니라 한국 팬들이 협력해 1위, 2위에 올랐어. 순수 미국인한테 물어봐. 그런 그룹 모르는 사람 많으니까.
라며 아직도 방탄소년단을 깎아내리는 반응들도 보였습니다.